우리. 어제 우리 집이 도둑을 맞았다. 이. 일은 어찌 참을 수가 있으라. 아니다. 그는 군인이 아니다. 보다. 영화를 보다. 등. 등에 힘을 주다. 때. 돈은 있을 때 맛있는 거 꼭 먹어야 된다. 거. 이거 내가 만든 거야. 먹어 볼래? 같다. 나는 그와 키가 같다. 주다. 선물을 주다. 가다. 도서관에 가다.